안녕하십니까. 소금전문가 박주용 이사입니다. 오늘은 소금에 대한 잘못된 정보들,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참 잘못된 정보들을 토대로 해서 여러 가지 행동을 하는 경우들을 참 많이 봅니다. 소금을 먹는다든가 소금을 안 먹는다든가 하는데 관련된 정보들이 좀 잘못되어 있다라는 거죠. 소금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를 갖고 있다 보니까 그 다음 소금에 먹는 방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에서 또 잘못된 행동을 하고 그 결과가 건강에 안 좋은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소금에 대한 얘기들을 좀 하다 보면은 몇 가지 이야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소금이 진짜 건강에 도움이 되냐? 어떤 소금 화학소금이다더라. 이 간수를 빼야 된다. 간수가 있어야 된다. 소금에 단맛이 나는 소금이 좋다. 미네랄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진짜 들어있냐? 소금이 오염돼 있다는데 정제염은 나쁘다더라. 소변의 염도가 되게 중요하다더라. 우리 몸의 체액이 혈액은 0.9%니까 소변 염도도 0.9%를 해야 된다라든가, 엠큐 눈소금이라는 소금이 있는데 이 소금이 좋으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소금에 대해서 이제 올바로 이해하려고 그러면 이런 단어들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가는 것이 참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간수라는 게 도대체 뭔지, 화학소금이라고 하는데 그건 좀 뭐냐, 바닷물이 오염돼 있다고 하는데 미네랄이 있느냐 없느냐, 소금이 진짜 건강에 도움이 되냐, 어떻게 도움이 되냐, 소변의 염도는 우리가 얼마나 가져가는 게 좋으냐, 우리 몸에 0.9%이니까 그러면 먹는 물, 소금물도 먹을 때 0.9%로 맞춰서 먹어야 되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정보들이 혼돈이 돼서 알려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이 건강에 진짜 도움이 될까? 이 문제죠. 어떤 분은 소금이 해롭다, 어떤 부분은 소금이 좋긴 한데 미네랄이 제대로 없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좀 합니다. 우리가 소금을 먹을 때 건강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죠. 분명하게 도움이 되고 건강에 아주 도움이 되고, 소금을 안 먹을 경우에는 목숨을 잃어버립니다. 우리 소금을 먹어서 우리 몸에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이 세 가지 팩터로 나눠집니다. 미네랄과 나트륨과 물. 물론 나트륨도 미네랄에 포함되긴 하지만 소금에 가장 많은 게 이게 나트륨, 염화 나트륨이기 때문에 따로 떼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미네랄이 얼마나 들어있느냐, 나트륨을 소금을 먹었느냐, 물을 어떻게 마셨느냐가 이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우리가 링거액을 많이 얘기를 하는데 링거액도 여기에 미네랄과 나트륨과 물이 같이 들어있는 게 링거액이 되겠죠. 그죠? 예.
근데 우리가 이제 나트륨은 이제 염화나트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 소금에는 이 미네랄이라는 부분이 또 들어 있습니다. 이게 나트륨도 있지만 칼슘, 칼륨, 마그네슘, 아연, 요오드, 철, 망간, 그 다음에 황, 구리, 염소, 에소포, 바나듐, 여러 가지 이 외에도 수많은 미네랄들이 소금에는 다 들어 있습니다. 양이 다르다는 거죠. 건강에 별로 도움이 안 된다는 부분은 이 미네랄 함량들이 작은 소금들에게 그런 이야기가 붙여질 수가 있겠죠. 어쨌든 이 미네랄, 소금 플러스 미네랄이라는 부분은 우리 몸에서 아주 엄청나게 많은 역할을 하고, 이게 없으면 우리 몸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고 몸이 고장이 나고 망가지고 질병에 걸리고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동물들은 이 소금을 먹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소금이 이제 최근에 더 흔해졌기 때문에 그렇지만 옛날에는 소금이 아주 귀해서 봉급으로 줬다라든가 뜻이 국가에서 관리를 했다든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했죠. 소금을 차단해서 전쟁에 이겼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을 정도로 소금은 아주 중요한 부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면역 활성화, 피부 건조 조절도 하고 염증 치료, 호르몬 분비, 미네랄 조절, 체내 수분, 독성물질 배출, 외부 침입 세균, 살균, 소변, 눈물 이런 게 구성물질이기도 하고, 장내 미생물의 활동에도 도움을 주고, 양수의 구성물질, 암을 세포들 이런 걸 파괴하는 엔케이세포의 필수 물질이고, 그죠? 소화 흡수의 필수 물질이고, 몸의 구성 물질이면서 신경 전달, 세포의 구성, 혈액, 체액 이런 것들에 다 소금과 미네랄이 연관이 돼 있어요. 옆에 부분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댐 절벽에서 이 산양들이 소금을 핥아먹기 위해서 이렇게 절벽을 오르는 모습입니다. 목숨을 걸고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소금은 건강에 도움이 되는데 나트륨만으로도 도움이 되지만 미네랄이 제대로 들어있고 물도 같이 마시면은 건강에 훨씬 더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여기서 이제 혈액에 소금이 0.9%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금물도 0.9%를 먹는 게 좋다 해서 0.9%를 먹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지킬 필요가 없어요. 0.9%가 되면은 소금 상당히 좀 물이 좀 짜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되죠. 우리가 그러면 피에 혈액에 단백질이 어느 정도 들어있다. 단백질이 만약에 10% 들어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죠. 그죠? 혈액에. 그럼 우리가 음식 먹을 때 단백질은 10%를 먹어야 됩니까? 그건 아니죠. 우리가 먹은 것들이 농축되고 모여서 혈액에 가서 어떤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먹는 것들이 여기 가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0.9%를 먹으니까 혈액에 가서 0.9%가 딱 된다. 이 논리는 성립이 안 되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혈액에 단백질이 10% 있으면은 우리가 음식 먹을 때 단백질을 10%를 먹어야 되는 것은 아니죠. 그죠? 우리가 먹은 음식이 소화가 되고 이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모여서 혈액에 가서 어떤 역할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혈액의 0.9%라고 해서 우리가 소금물을 0.9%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0.9% 되면은 상당히 짜서 먹기에 거북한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 기준을 지키기 위해서 고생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소변으로 0.9, 우리 몸에 0.9%니까 소변으로 또 0.9%가 나와야 된다. 0.9% 내지 어떤 분이 1.1% 이상 나와야 된다. 이렇게 또 주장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 역시 지킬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몸은 소금이 많이 들어오면은 많이 배출을 하고 적게 들어오면은 적게 배출을 합니다. 이게 조절하는 기능이 있다. 이게 신장에서 이런 역할을 하죠. 우리가 콩팥이라고 불리는 신장에서 이 나트륨의 배출량을 이렇게 조절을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많이 먹거나 땀을 아주 많이 흘리게 되면 이제 몸에 물이 없고 배출된 소금량이 많아지면은 이 염도가 올라가기도 하고 이렇게 되지만은 이걸 굳이 고집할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 낮다라고 하면은 0.2나 0.3 이렇게 너무 낮게 나왔을 경우에는 아, 내가 좀 소금이 부족한가 보다 해서 좀 보충하는 필요성이 있겠지만은 이것을 0.9는 1%는 이걸 딱 기준점으로 해가지고 이걸 지키기 위해서 하루하루 견디면은 그 자체가 스트레스가 돼서 더 건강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매일매일 적당량의 소금을 맛있게 드시는 게 바로 건강을 지키는 길이 됩니다. 그리고 문제는 소금이 이제 깨끗한 소금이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해양 오염을 많이 얘기를 하는데, 깨끗한 소금, 미세 플라스틱이나 아니면 해양에 오염된 흙이나 이런 것들이 불순물들이 없는 깨끗한 소금을 먹는 게 기본적으로 좋겠죠. 그리고 소금마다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미네랄 성분이라는 하는 부분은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소금 성분은 다 달라져요. 아까 어떤 분들이 정제염은 화학소금이기 때문에 나쁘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제염은 화학소금은 아니에요. 소금을 아주 정제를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 염화나트륨의 농도가 99.52로 아주 높죠. 그러니까 다른 미네랄의 함량은 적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소금이고 화학적으로 만든 건 아니에요. 이온 교환막이라는 걸 통해서 이렇게 모아서 만들어, 염화나트륨만을 모아서 만든 거지, 미네랄 함량이 다른 밑에는 함량이 적을 뿐이지, 화학적으로 만들 때 나쁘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 하지만 오씨아드 엠큐눈소금 같은 경우는 염도도 아주 낮고 다른 미네랄 함량도 엄청나게 높죠. 그래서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미네랄 함량들이 다릅니다. 천일염도 이제 갖다 놓으면 이제 그 미네랄 함량이 나오겠죠. 천일염도 미네랄 함량이 사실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우리가 천일염에 미네랄이 많다라고 하는 주장은 어떻게 보면은 잘못된 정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정제염보다는 미네랄 함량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그걸 먹고 유의미한 효과를 누릴 정도로까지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중에 판매하는 천일염의 성분 표시를 딱 보시면은 알 수가 있어요. 거기 보면 염도가 한 85 이렇게 써져 있는 경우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염도가 85면은 나머지 15%가 미네랄이겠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지만 이게 수분 함량이 상당히 높아요. 수분 함량이 보통 8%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8% 이게 더해버리면 90 몇 프로가 돼버리죠. 그리고 다른 것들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미네랄 함량은 그리 높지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정제염보다는 미네랄 함량이 다른 미네랄 함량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서 선택해서 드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맛이 다르죠. 그래서 일반 정제염과 엠큐눈소로 만든 걸 가지고 이제 음식을 만들어서 비교해 본 결과입니다. 완전하게 맛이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엠큐눈소금 같은 경우는 해양심층수를 가지고 그대로 말렸기 때문에 우리가 얘기한 이 간수 성분이 그대로 다 이게 들어있어요. 근데 우리가 보통 간수 성분은 쓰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간수는 우리가 소중한 미네랄인 게 틀림이 없어요. 근데 간수가 그럼 그대로 들어있으면 당연히 써야 되는데 이 엠큐눈소금 같은 경우는 들어있어도 맛이 아주 좋아. 이거 맛이 아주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금이라는 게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성분도 다르고 맛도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엠큐눈소금 소금 만들 때 아주 수많은 실험들을 해봤습니다. 소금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맛이 다르고 성분이 다르고 왜 달라지는가에 대한 연구를 한 거죠. 이런 플랜트들을 5천에서 1억씩 들여가지고 이런 기계, 이런 기계, 이런 기계, 이런 기계들을 다 만들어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소금을 만드는 실험들을 다 이렇게 거쳤습니다. 그 결과 간수는 미네랄이고 이 간수 성분이 들어가도 맛있는 소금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을 밝혀내게 된 거죠. 간수는 마그네슘이 주성분인 액체지 나쁜 물질들이 아니에요. 그걸 사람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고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어떤 소금은 결코 해롭지 않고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물론 소금 자체를 아주 많이 먹으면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은, 그래서 여러 가지 치료 효과들을 보이고 있고, 좋은 소금, 미네랄이 제대로 들어있으면은 이 들어간 양만큼 배출이 되기 때문에 몸에 축적이 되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좋은 제품들은 이렇게 좋은 소금들을 넣어가지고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아주 애를 많이 쓰고 있죠. 기존 소금에 대한 상식은 좀 잊어버려야 됩니다. 건강은 건강한 소금을 통해서 만들어질 수가 있다. 아까 제가 얘기했죠. 0.9%에 대한 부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화학소금에 대한 거, 간수에 대한 이런 잘못된 생각들, 이런 모든 부분에 대한 생각들을 이제는 좀 버리시고, 소금은 미네랄 간수가 제대로 들어있고 맛이 좋고 깨끗하고, 그죠? 건강에 진짜 도움이 되는 소금을 먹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소금을 선택해서 드시면은 아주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소금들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쭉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소금은 미네랄이 제대로 들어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간수라는 부분에 대해서 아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소변 염도나 우리가 마시는 물에 대한 염도에 대한 부분들은 입에 맞게 해서 드시면은 됩니다. 그러면은 아주 단맛 나는 소금을 접할 수가 있게 됩니다. 소금에 대한 잘못된 정보들 이제부터라도 좀 소금에 대해서 올바로 알고 좋은 소금을 골라서 먹는 지혜를 발휘하시면은 건강하게 살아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